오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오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이 조 청년부 오신영, 최소영, 조난희, 한미리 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오늘은 진짜 남자들 잘하는 사람들 많이 안 나와. 여, 여기에 잘하는 사람이 많이 안 나왔어.
공주 엄마가 나와야 되는데. 지금 무슨 조예요?
나는 아무 조도 아니야.
에이, 또 겸손.
그냥 줘.
왜 그래?
그냥
B조 올라갔지?
오백오십구 번 경기 여자복식 이 조
응.
B조 안 나갔는데 뭐 B조로 그냥
청년부 이현정, 조한희,
근데,
B조하고 치면 B조고 C조하고 치면 C조.
오경희, 유현주 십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어, B조는, B조는 되네, 기본.
아유,
오백육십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장년부 양기진, 김명수, 김선영, 김미자 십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야, 그런 거 있어. 내 파트너가 걔랑 잘 맞고 잘, 잘 때리고 잘 하고 그런 사람하고 하면은 좀 잘 되지.
잘 맞으면 돼. 수비형이 있고 공격형이 있는데, 보면, 나는 내가 어떤 사람하고 맞느냐가 있더라고.
응.
코치가. 어우, 바람 많이 들어온다. 시원하네, 이제. 어우, 사람이 좀 빠져서 그런가?
오백오십삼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청년부 김선화, 유영호, 김선화, 유연호씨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지루하죠?
지루하지. 뭐, 우리가 아는 사람도 없고. 그 전빵 접으라니까. 접어. 빨리 뭐 먹으러 가자. 소주 한잔하게. 응? 이제 네 시야. 여섯 시까지 뭐해.
여섯 시까지 안 갈 것 같은데 오늘. 집에 가 있어요.
아,
집에 가 계셔.
나도 그러고 싶었는데, 집에 가면 안 돼.
<laughs> 왜? 안 나오고 싶어?
안 되는 이유가 있어.
안 나오고 싶어?
남자의 삶은 힘든 거야. 어? 하병규의 삶이 힘들어.
하던 대로 살면 되지 뭐.
어, 있어? 어.
어, 진짜 나하고 뚱뚱한 비슷한데, 치는 것도 비슷하다. 음,
나는 막 이게 이 선 있지, 이 선 있지, 막 처음에 안 되는데 여기가 멀리 가나 막 이래가지고.
치는 스타일이 있어. 맞아. 여유가 있어.
어.
봐봐, 엄마. 나, 나, 나 따라오려면 내가 어렵고. 드랍이 없어. 그냥 요렇게 놓는 거야. 깔리는 드랍이 없는 거야.
오백육십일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장년부 박혜정, 김명화, 김순화, 최은주 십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갔다 와. 아람은 오늘 우승하겠는데? 여기 지금 얼마 되지? 아, 그럼 이제 또 십 킬로미터 올라가는 거야?
구 번 코트 심판님 김대식 해주세요.
핸드폰으로 가야 돼, 핸드폰.
아니, 여기 올 때 뭐 타고 온 거야, 그러면?
차 갖고 왔어.
차를 갖고 왔어?
응. 아, 차 스핀 없는구나.
대리하면 되지, 무슨.
오백육십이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장년부 차혜수, 이금옥, 김순희,
몰라, 나도 그냥. 응.
오늘 저기 그 심판 보면 저 일당 나오잖아.
장영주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일당 좀, 바, 좀 쏟고 가. 응?
그러게.
예.
오백육십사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장년부 소윤희, 장지영, 임혜연, 박지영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아니, 한 번이 줬어요. 아빠는 나 줬어. 길동, 길동. 여기, 여기, 여기 이제 와이프. 오래 키면 뭐 좀 해주나 봐요. <laughs>
오백육십오 번 경기 여자 복식 D조 장년.